안녕하세요, 군입니다. 오늘은 오즈모 액션 3하고 gopro hero 11하고 두 가지의 액션 캠 모델이 한꺼번에 이제 같은 시기에 출시가 돼가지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DJI 제품을 먼저 보게 되면요, 액션 2가 나온 지 한참이 지나가지고 이제 action3가 나왔고, 이건 이제 케이스부터 해가지고 완전히 새로운 제품으로 그 외관에 있는 금형을 새로 만들어 가지고 그렇게 제품이 나온 것으로 보입니다. 이 2가 나오고 한참 있다가 이제 3가 나오게 됐고요. DJI 같은 경우에는 히어로 제품이 나온 반면에 gopro 같은 경우에는 이제 히어로 10이 나온 지 한 1년이 채 안 됐는데 지금 hero 11 블랙이 나왔어요. 이 제품은 그 외관에 있는 금형을 새로 만든 건 아니고 그 외관에 있는 모든 제품들의 스펙이라든지 그 모습은 다 같은데 그 HyperSmooth 4.0에서 5.0으로 이제 나왔고요. 그 더 큰 이미지, 새로운 이미지 센서가 들어가 가지고 8x7에 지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제품을 그대로 사용을 하면서 이번에 새롭게 나온 gopro 11 모델이 되겠네요. 액세서리 팩이 있고 액세서리 bundle pack이 있고 두 가지 모델이 있어요. 이건 이제 곧 구독을 하게 되면은 가격이 65만 8천원이 되고, 단품을 구매했을 때는 구독을 하는 조건, 이 구독은 그 클라우드 서버에다가 수시로 제품을 올리고 액세서리를 싸게 구매할 수 있는 그런 구독 금액이 되겠고요. 58만 8천원의 제품 가격이 나와 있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구매하기 버튼을 눌러서 들어가게 되면요, 단품 기준으로 해가지고 스탠다드 콤보, 그러니까 배터리 하나에다가 제품이 나오게 되면은 가격이 46만 6천원, 그리고 배터리 3개에다가 3개 한꺼번에, 가까이서 보면은 3개 한꺼번에 충전할 수 있는 케이스가 있는 제품, 이 제품을 구매하시게 되면은 이 가격은 61만 3천원으로 제품이 되겠네요. gopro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이제 역사가 오래됐고 안정화가 많이 됐고 여러 가지 이제 케이스들에 대해 가지고 피드백도 많이 받고 제품을 만드는 노하우, 특히 이제 프로그램이라든지 구독 서비스 여러 가지 서드 파티 그러니까 제품들에 대해 가지고 액세서리류 같은 것들이 상당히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creator pack으로 해가지고 히어로 10으로부터 나왔던 볼타 이런 리모트 컨트롤이 들어있고요. 이건 이제 외장형 배터리 역할도 같이 하기 때문에 배터리 3개 있는 역할 정도까지 할 수 있는 볼타 팩이 되고, 외쪽에 이제 바깥쪽에는 미디어 팩으로 있는 조명하고 좀 더 고성능의 마이크가 들어가고 하우징이 들어가 있는 이런 패키지까지 한꺼번에 살 수 있는 액세서리류가 같이 구매할 수 있는 제품 구성이 되겠습니다. DJI 같은 경우는 정말 뭐 여러 가지 방면에서 제품을 끊임없이 개발하는 것 같습니다. 그 드론만 개발하기도 상당히 벅차고 로봇 같은 것도 있을 것 같고 핸드폰 짐벌도 여러 가지 제품을 많이 사용했는데 이렇게 액션 캠까지 새로 나와가지고 마이너스 20도에서도 사용을 할 수가 있고 수중에서는 스쿠버 다이버 같은 지원을 할 때 16m 방수가 되고 수직 촬영용 마운트도 이제 따로 개발이 됐기 때문에 제로 베이스에서 해가지고 여러 가지 새로운 모습들을 다 한꺼번에 개발해가지고 오랜 시간이 걸린 다음에 제품이 나오게 되었다. 그리고 이제 이미지 센서를 비교하더라도 DJI 제품의 이미지 센서가 조금 더 큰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야간에서 촬영을 할 때는 조금 더 큰 1.7분의 1인치 센서를 넣어가지고 고프로보다는 조금 더 저조도에서 개선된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이런 부분이 있고요. 고프로 같은 경우에는 그 HyperSmooth 5.0 수평을 잡아주고 그렇게 흔들림을 많이 잡아줄 수 있는 크롭 기능이 강화된 HyperSmooth 5.0이 들어가 있고요. 이번에 나온 소개된 제품 중에 HERO 11 블랙 미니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그 예전 제품보다 조금 더 컴팩트한 사이즈가 되어 가지고 하이라이트 동영상은 바로바로 편집이 돼 가지고 클라우드에서 담을 수 있는, 이거 이제 완전 새로운 제품이 되겠죠. 그 전에 이렇게 작았던 폼 팩터가 없었고 외부 금형까지 한꺼번에 이제 집어넣은 그런 모습이 될 것 같고, 뒷면에다가 장착할 수 있는 그 클립이 있고 아랫면에도 클립이 있는 새로운 모습의 제품이 될 것 같아요. 이 제품은 상당히 기대가 되고 이 제품이 런칭할 때는 여러 가지 이벤트가 많을 것 같고 리뷰 영상이 상당히 많이 올라올 것 같고요. 히어로 11까지는 예전 제품에 이제 자동차로 치면은 거의 페이스리프트 같은 제품이 되겠지만은 이렇게 좀 더 작게 돼 가지고 기존에 여러 가지 노하우들이 한꺼번에 다 들어갔고, 그 히어로 11 블랙에서 들어왔던 소프트웨어에 개선된 점들은 이런 미니 제품에는 그대로 모두 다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격도 아마 히어로 블랙보다는 조금 더 낮춰가지고 좀 더 컴팩트한 가격에다가 여러 가지 접근하기 좋은, 그리고 광각 렌즈, 맥스 렌즈도 바로 착용할 수 있는 기존의 액세서리하고 바로 호환이 될 수 있는 그런 제품이 이제 출시가 기다리고 있고요. 이 제품은 10월달에 지금 제품이 나올 걸 기대하고 있습니다. 10월 25일부터 제품이 이용 가능하고요. 아직까지 대기 중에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GoPro 11하고 지금 오즈모 action3 오즈모 같은 경우는 드론에 이제 미니 3 프로 나온 지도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또 새로운 제품이 나와가지고, 그리고 뭐 DSLR용 고성능 짐벌도 나오고, 이 DJI 제품의 그 회사의 정말 아이덴티티는 뭔지 그 알면 알수록 정말 대단한 회사고, 여러 가지 다방면에서 노하우를 이렇게 이거 한 군데 집중하는 게 아니라 다방면에서 이제 제품을 많이 만드는데, 또 그 여러 가지 경험이 쌓여가지고 각각의 제품의 그 핵심 기술들이 여기저기 이제 병렬적으로 적용이 되는 게 그런 시너지 효과도 되게 컸던 것 같습니다. 즉 가격을 보게 되면요, 가격을 다시 한번 비교를 해보면은 어드벤처 콤보, 아마 이 제품은 이 어드벤처 콤보를 사는 게 좀 좋을 것 같고, 이 배터리가 이제 2.5시간이 되지만은 그래도 좀 더 장시간 착용을 하기 위해서 이런 제품을 구매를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드밴스드 콤보를 샀을 때 가격이 이제 63만원 정도 나가는 게 되게 같습니다. 3만원 되고, 그리고 이제 스탠다드 콤보를 사게 됐으면은 처음 이제 접하는 분들은 이런 구성으로 해가지고 간략하게 제품을 사는 게 될 것 같고, DJI에서도 여러 가지 액세서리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가슴에 이제 끼울 수 있는 액세서리, 그리고 이제 셀카봉 같은 거, 여기 이제 가슴에 착용할 수 있는 제품들이 있고요. 착용을 해가지고 여러 가지 이제 악조건 속에서도 안정적인 영상을 담을 수 있는 모습이 됐고, 기존에 나와 있는 고프로 3의 액세서리들하고 거의 호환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또 49,600원을 넣게 되면은 이런 확장이 되는 셀카봉 디자인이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차별화되는 포인트인데 이 다기능 배터리 케이스, 3개의 배터리 한꺼번에 집어넣어 가지고 충전까지 같이 할 수 있는 이런 케이스만 따로 구매를 하게 되면은 또 76,000원에 요 세 가지 한꺼번에 충전할 수 있는, 이건 상당히 좋은 것 같고, 그 예전에 DJI 마이크 제품에도 이런 케이스로 충전하는 제품들이 많이 나왔는데, 이 초창기에 이제 드론에서 배터리 여러 개 한꺼번에 충전하는 케이스를 각 제품에다가 그 DNA를 전파해 가지고 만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재밌는 시점에 이렇게 되면 이제 저희는 그 소비자 입장에서 DJI도 구매 옵션이 생겼고, 이제 액션캠을 고려하시는 분들은 11 블랙, 그리고 다시 한번 나올 hero 11 블랙 미니까지 나오게 됐으니까 여러 가지 옵션들이 많이 생긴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10월 25일 날 나오는 DJI 미니 블랙, 요게 이제 상당히 개발비가 많이 투입이 됐고, 뭐 여러 가지 개선된 점이 한꺼번에 다 들어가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뒷면을 보니까 방열판 역할을 할 수 있게 케이스도 많이 신경을 쓴 것 같고요. 아무래도 이제 칩셋들이 고성능화 되다 보니까 그 발열을 커다란 제품으로 하우징으로 잡아주던 그 기능이 이제 나갔고, 발열이 줄어들다 보니까 이렇게 사이즈도 많이 줄여가지고 G2의 새로운 칩셋을 그 이점을 최대한 살린 제품이 새로 나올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헬멧에다가 컴팩트하게 넣을 수 있는 게 11 블랙보다는 훨씬 더 자연스러운 모습이고 휴대하기에 간편한 모습으로 여러 가지 활용도가 많이 높을 것 같습니다. 버튼 배치도 상당히 좋고 위쪽에 여러 가지 정보를 보여주는 디스플레이 창도 black and white 액정으로 해가지고 보여주는 모습이 상당히 컴팩트하고 가격적으로도 효용성이 많이 높지 않을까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DJI Action 3하고 이번에 이제 경쟁해가지고 역시 이제 구매 옵션 상에 서는 거는 이 히어로 블랙 미니 제품이 좀 많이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그 이번에 새롭게 출시돼 가지고 경합이 예상되는 DJI 제품하고 GoPro 히어로 블랙 11 모델하고 그리고 새롭게 출시될 GoPro hero 11 블랙 미니 제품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살펴봤고요. 오늘 영상 긴 영상 시청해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재밌고 유익한 내용이 있으면은 또 업데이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긴 영상 시청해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